네, 법정 스님이 사랑한 책들을 소개합니다. 어, 이번에 소개할 책은요, 숨어사는 즐거움, 은둔과 풍류 이야기, 허균 지음 돼 있습니다. 허, 허균, 홍길동전으로, 그 홍길동전으로 유명한 바로 그 허균입니다. 어, 옛날 사람이죠. 어, 책도 옛날 책, 책은 뭐, 어, 네. 책은 좀 오래된 책이긴 합니다. 출판한 책 중에서도 조금 오래된 책으로 알고 있고요. 어, 이 책은 허균이라는 분이 홍길, 그, 참 우여곡절도 많고, 이 관직에 등용됐다가 또 잘렸다가 등용됐다가 잘렸다가 결국은 또 이 역모, 역모였던가? 네, 역모로 죽임을 당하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은둔과 풍류, 은둔, 이렇게 유, 유배 이런 것도 아주 익숙하신 분이고, 그 다음에 높은 곳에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렇게 굴곡이 많으셨던 분의 이야기입니다. 어, 제목을 숨어 사는 즐거움이라고 되어 있지만 숨어 사는 즐거움만 어, 있는 책이 아니라 그, 음, 은둔과 이게 풍류 이야기도 나와 있잖아요. 그 선비의 그 자연을 벗삼는 어, 풍류 이야기 같은 것들이 이렇게 단락별로 전개되어 있습니다. 이, 이 책의 조금 특징 중에 하나가 어떤 느낌이냐면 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뭐 송나라, 은사, 호장유, 누가, 어느 나라, 어느 시대의 명나라, 주로 다 중국이긴 하지만요. 뭐 어느 지역에 누구가, 요, 여기 지금 보이는 한 페이지 정도 또는 반 페이지 정도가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뭐 논어, 뭐 공자, 맹자, 뭐 그때 누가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노자 책들 보면 다 짧, 짧잖아요. 짧은 이야기들이 모여 있는데, 어, 이 책은 이제 허균이 어, 지은이가 여유가 좀 있, 있을 때가 많았잖아요. 이렇게 국절을 이제 자리에서 잘리고 이제 숨어 살거나 또는 그냥 살거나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시절이 있으니까, 그때 여유가 있을 때, 공직에 있을 때는 일을 해야 되겠죠. 요즘 그 정치하시는 분들처럼 공직에 있으면서도 놀면 안 되겠죠. 자기를 위하거나. 어쨌든 이제 시간이 있을 때 자기의 뜻과 맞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거리로 삼을 만한 것들을 모아둔 겁니다. 책을 많이 보신 분 같아요. 보시는 분이 다 책을 많이 보시겠지만 지식인이니까 그 책들 중에 그 책이라면 주로 이제 중국에서 온 책이 많으니까요. 유래된 책이 많으니까 주로 거의 다 이제 옛날에 어느 시절에 누가, 뭐 삼국시대에 누가, 뭐 누구 시대에 누구가, 어디 지역에 누구가, 출처미상에 누구가, 뭐 이런 짤막짤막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짤막짤막 그 역사서나 어떤 다양한 책들에서 자기가 이렇게 좋아하는 자기 분야, 딱, 딱 그 은둔 생활이나 유배 생활이나 이렇게 외로운 시절에 친구가 찾아오면 이렇게 술과 한 잔, 아니면 뭐 그냥 다과를 즐기면서 가볍게 얘기할 수 있는 자기 스타일의 이야기만 엑기스로 뽑아놓은 그런 책이거든요. 아, 짧, 짧고 짧은 책이기 때문에 이, 이, 이 책에 그, 이 책을 한마디로 사자성어로 딱 줄이자면 안빈낙도입니다. 편안하게, 가난하지만 어, 즐거움, 도를 닦는 즐거움을 느낀다. 뭐 이렇게 그런 거예요. 어, 어, 너무 편안한 거다 사실. 뭐 골치 아픈 거 해봐야 뭐 이런, 나는 이렇게 편안하게 자연과 함께 살리라. 뭐 이런 선비의 이야기니까 참 세월 좋은 이야기를 모아둔 책입니다. 어, 길지 않으니까 뭐 이거는 화장실 책이나 또는 뭐 잠시 앉아서 봐도 몇 편의 이야기 또는 한 단락의 이야기를 금방 읽어낼 수 있는 책이거든요. 어, 이런 종류의 책을 좋아하신다면 어, 이 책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감사합니다.